사귀긴 했어요? 이래!
네, 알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어? 헐, 결혼까지?
두 배우 다 마음에 드는데.
썸에서 결혼까지 갔어?
볼만한데? 어머나.
そりゃさ、恐れもするって。
육아야, 육아? 뭐야?
俺の頭の中も泥が詰まったみたいにどんよりしたままだ。
ああ、もういい。考えるのやめた。
おわ、なんだこれ。
確保です。
キリコ。
본예다.
약간 로봇 같네, 여자가.
なんでここの公園はあなたがよくサボる場所の第一候補です。
お前俺のファン？それともマネージャーか？
선배님 키 차이.
連行しますよ。
진짜?
異常はねえだろ。一日中ニコリとしてるし、ほんと苦手なタイプだぜ。おい、
선배야, 선배.
왜 이렇게 좋아요?
어, 저런 멋진 선배 있으면 좋겠다.
お前何なのその身体能力。
確保です。
자꾸 체크해.
아니 저러면 어쨌든 둘 다 일 안 하는 건 마찬가지야.
또 혀를 까시라.
あなたは逃がしません。ドライブは誰にでもなれるわけじゃないんです。
이러다가 정드는 거 아니야.
遊園地ですね。わかりました。
요즘 가서 데이트하는 거.
그니까. 막상 일하면 더 열심히 해?
혼자 일하는 거야? 사람이 아니고.
答えろ、しんのすけ。お前の愛する人もキリコなのか。
バカ言うな。
とぼけるな。あの時のお前の様子。
実は
잘생겼다.
그니까 잘생겼네.
아, 그 거침없이 하이킥에 나오는 정의로 동생 닮았네.
어, 어, 맞아, 맞아.
오, 진짜.
무슨, 무슨 혜성이, 김혜성인가?
어.
やめておく。
어?
この 話はしんのすけにする。
맞아, 맞아. 알고 보면 얘가 이 남자를 좋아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あれが胸がキュンでなければ何だというのだ。
어, 이상한데?
俺がキリコを異性として好きって
왜 저래? 침착해.
침착해.
제발 침착하라고.
彼女のことはない。
ないです。ないです。それにそもそもさ、あいつはお前を。
泊さん、二人の話は終わりましたか？捜査が始まりますよ。泊さん、泊さん。
여기 마음에 든다.
아, 남자 피지컬이 좋네.
やはりしんのすけもそうなのか。
よし、すぐ行こう。
ああ、今つながった。
둘이 잘 어울리는데, 근데?
잘 어울린다.
俺ってキリコに惚れてたな。ずーっと。
와, 남자 키가 눈만 해.
何やってんのお前。そうだ、チェイス。
저 가면라이더 벨트는 꼭 하고 다녀야 돼, 저거.
お前 がキリコを見舞ってやってくれ。
え、なんで？
왜 저래?
頼んだぞ。え、あ、
それでいいのかね、しんのすけ。
今度は私が花をもらっちゃったわね。ありがとう、チェイス。
예쁘다.
大したことないから心配しないで。
その前に聞いておきたい。お前は
어, 잘생겼어. 왜 저래?
저렇게 먹.
しんのすけを愛しているのか。
이게 뭐야?
아, 나도 묻힐 수 있어.
그렇게 많이 묻히다.
아, 보는 데면 알아, 입에 묻은 거.
異性として好きってこと？
얘 또 왜 이래?
왜 저래?
일본식 개그다.
아, 그냥 손으로 먹어라, 손으로.
진짜 손으로 먹네.
왜 그래?
진짜 졸라 웃기네.
本人としては
천생연분이구만.
저 나중에
물을 저렇게 먹어.
もうない。答えは分かっている。
얘는 무슨 죄야?
俺は知っている。
얘는 왜 자꾸 알라 그래 도대체?
人は 時に
난 얘가 더
그러니까 왜 자꾸
悪意ではない嘘をつ
궁금해.
물어봐.
く。
어? 뭐야? 다른 병 걸린 것 같은데?
これが失礼というものだ。
우는 거야?
이거 얘 누구 좋아하는 거냐고.
だが、こ の胸の痛みがむしろ誇らし い。
얘 이러다 남자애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니, 사람이 아니라는데 눈물을 어떻게 흘려?
人間 に近づけたような気がする。
아, 인간에 가까워졌어.
俺はキリコを愛している。
난 코스프레 쩌네.
だから、彼女の愛を守るために戦おう。人間が未来へと紡いでいく、その絆こそが愛だ。
検挙事件の続報です。昼間の襲撃の爪痕は大きく、現場では未だ消火活動が続いています。現場は物々しい雰囲気に。トモリさん、どうしたんです？
いや、ちょっとさ、元気そうでよかったよ。まあ、事件のことは俺たちに任せて。
아, 진짜 짜증나네 비지엠.
お前はおとなしくしてろ。頼むよ、キリコ。
아야야.
お 前は俺の一番大事な、一番大事な、
아, 정신 차려. 말해 말해.
バディだから。
아유, 고작 단어 선택이 버디냐?
에이.
はい。
じゃあ、おやすみ。
어쩜 답답하네 진짜.
아, 뭐 했다고 사귀긴 했어요? 아, 사귀긴 했어요. 사귀긴 하고 물어보자는 거야?
결혼, 결혼하고 나서 연애하는 거야?
待ってくれ。え？
반지를 같이 넣어놔?
에헤이.
어? 어?
어? 과거로 들어가가지고 프로포즈할 반지를 넣어놔.
考えるだけだ。
뭐야.
ありました。
その中にアイコンがふたつ入ってる。それを誠君に。
はい。
나 벌써 소름 돋는다. 아, 진짜.
それから、もう一つは。
아, 야, 이래! 아, 일하러 왔어, 이래!
そうかな。
아니, 꿈에서 구분을 못 하는 거야.
아, 씨.
보통 땡땡같이 생각.
다이아야?
와, 진짜 개부럽다.
아,
타임캡슐로 고백 때리기.
아.
와, 타임캡슐로 고백받아본 사람 쟤밖에 없을 거다.
맞지? 누가 이렇게.
아! 이게 뭐야?
아. 근데 얘도 끼고 있으면 대박이다. 아, 그건까지는 어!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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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도 끼고 있어? 그럼 대박이야. 그럼 오늘 니네가 최고다. 남자도 끼고 있으면 최고야. 아니야?
아, 뭐야.
아! 이게 뭐야! 야, 어디가!
왜 저렇게
어디가 이거사! 아!
뭐야!
아! 아, 진짜!
난리야.
아, 왜 결혼해?
와, 행복해 보인다.
뭐야.
아, 그래, 이게 멜로지. 아, 아,
아.
여기가 일 등 아니에요?
여기 지금 일 등이지 뭐.
내 관.
애 낳아요?
중요한 부분 네, 나.
아! 야, 찐사야, 찐사. 아, 아,
아,
웃을 때 에페스랑 왜 때리는 거예요?
아. 누가 때렸어? 방금? 아, 야, 저것 좀 봐. 내 맘 알아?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아, 아 깜짝 놀랐네.
아 여기 일 등이다. 저 완전 일 등.
아, 나 저 싫어, 싫어.
저는 그나마 로맨틱 코미디를 좋아해요. 근데 약간 그런 요소가 들어가서.
아, 맞아, 맞아. 나 이제 사 번.
아, 근데 여기 지금까지 본 거 중에서는 일 등인데 왜냐면은 그나마 멜로 같은 게 나왔다.
아.
근데 내 취향은 아니다.
여기서 오늘 다 통해서 취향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근데 안 나와.
안 나와. 여기 나쁘지 않은데?
아, 귀여워.
아,
그, 기, 우연석?
유연석?
유연석 닮았다.
비주얼로는 지금 얘네가 좀 일 등인 것 같아.
어, 이, 이쪽 커플도 되게 좋다.
처음 본 거. 달려있다.
넌 나를 실망.
한번 봐주겠어.
하루토 코요미 커플의 스토리는 내용이 긴 스토리이기 때문에 게스트들이 진지하게 보아 또 한 번 반응이 부족하여 최대한 내용을 요약하고 반응 컷만 편집했습니다. 스토리가 궁금한 분들은 직접 찾아보시길. 흐흐.
半年前、あの日食の日、ついに。
아, 이거 언니들이 약간 싫어하는 스타일인데 이거. 사람들이 이렇게 변하고 이런 거. 얘도 변했어? 얘는 안 변하려 그래?
でも、ハルトだけは自分のファントムを体の中に抑え込むことができた。
그만큼 강한 남자. 남자. 이때 생겼어. 눈 여기.
뭐야?
왜 야 얘를 맡겨?
となる資格を得た。
助かったのは私とハルトの二人だけ。
暦、ほら。
아, 뭐
샤워 스타일, 샤워 스타일 뭐지?
이리 오래. 왜? 아, 손 잡지 마! 어디다가 손을 대! 어디다가 손을 갖다 대는데? 봐봐, 이상하게 오해하잖아. 진짜.
手伝いに来たの。ハルト一人じゃ大変だと思
근데 옷이 다들 희한하다. 범상치는 않네. 쟤 왜 이래 밑에?
私が一応。あなたは何もできない。ハルトを助けられるの。
어, 약간 여자들의 기싸움인가요?
화면.
왜, 왜 삐지?
触らないで。
질투, 질투.
질투인가 봐.
どうした？
잘생겼어.
아, 여자가 좀 피곤한 스타일인데.
그러니까.
아, 저 또 한다네! 왜?
이거 뭐 여자 기절한다.
아, 근데 진짜 여자 피곤한 스타일이다.
피곤하지, 잠깐.
질리는 스타일.
왜 이래? 얘
이분, 이분도 피곤한 스타일이네.
普通の人間じゃないのか。
気づいたか。ファントムを生み出した後のゲートだ。記憶も希望もファントムに奪われて抜け殻にされたんだ。
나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하고 연애하는 거 좀 힘들어하는데.
너무 싫다.
아, 같이 한다고! 왜?
남자가 아까워!
왜?
카메라 잘 봐야겠다. 벗어나면.
아, 진짜. 또 어디다 손대게.
約束する。俺がお前の最後の希望だ。
커플 반.
근데 아까 프로포즈 반지랑 좀 차, 차이가 많이 나네.
고요미ちゃんもいないんだ。
デートに行きました。
ああ、デートか。
질투한다.
暦はあんまり外に出ないから、たまにハルトが連れ出すんだよ。
じゃあそこ行こうか。
아, 뭐야.
できた。
아, 뭐야 이거.
아, 구두는 좀 미스인데? 빨강빨강?
ああ、こういうのもいいじゃん。
아유미 닮았.
표정 왜 저래?
着てみる。
사랑한 일방을 잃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이것도 아니야.
아!
아, 이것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 나왔으면 뭐가 예쁘게 나와. 예쁘게 나오니까 그런 거야. 어, 에? 이게 낫다고.
やっぱり今日はいい。
まあ、こ
이제 마지막에 하얀 원피스 입고 나와줘야 되는데.
맞아.
귀신 같은
제대로 어?
지금이다. 좀 심플한.
아니네. 이게 자기가
뭐야? 뭐야?
プレゼント。せっかく来たんだから一つくらい
아, 모자?
かぶってみたら。
왜 이렇게 레드를 좋아하는 거야, 버건디를. 그래, 귀엽다. 아까 그 제대로 써야지.
저렇게 대충 쓴다.
<laughs> 대충 쓴다고? 야, 받기 싫으면 받기 싫다고 얘기를 해.
그냥 얹었는데.
어.
妻がいたが、隼人もそして娘が一人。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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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스토리 좀 복잡한 거.
어, 그래서 맡기고 왔구만.
そう、暦は一体何者なんだ。なぜ魔力で動いてる。これには賢者の石を宿した人形だ。滅んだからだ。魔力で維持している。だが賢者の石を維持するためには魔力が、そのための供給源が必要だ。
아, 결국 얘 생명이 줄어드는 건가?
苦しい思いをしたのか分かってんのか。娘を失った私の苦しみに比べれば、そんな苦しみは小さなものに過ぎない。
무식한 소리를 하지 마.
お前は協力する。暦は死ぬ。
아휴, 코요미가 지 포기하고 얘 살리게 생겼네.
それでもいいの。
에이, 딱 보니까 딱 앉아있는 톤이.
随分うまく。
봐봐, 딱 봐.
俺が人が死ぬ。
아휴, 답답하다.
本当だ。
어서 코요미가 안 하겠다고 하겠지 뭐. 아휴, 다 죽어라, 다 먹고 다 죽는다 또. 아.
何言ってんだ。
私が消えて賢者の石が残ったら絶対に誰にも渡さないで。
그래서 자식 키워봐야 소용없다고 아빠가 자기 살리려 그러는데 남자한테 돌이나 갖다 주고 말이야.
과연 누구한테 갈까?
하루토지 뭐. <laughs> 언니 뭐야 여기
뭐야?
끈질기시구만.
갑자기? 장인어른 세셔.
これを救えるのは私だ。
오지 마요 이러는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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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何かかったな。ワイズマンを出せる。そうでしょう。
눈앞에서 아빠 잃었어.
어.
어, 코앞으로 쓰러지네.
제가 무슨 힘을 쓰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닌데? 죽는데? 또 벨트, 벨트 해줘, 벨트.
현재의 돌이 없어서 못 하잖아 이제.
아, 그게 있어야.
어, 돌이 안에서 소생을 해야지 그게 마력이 통하는 건데. 제대로 써줘야지.
나는 정했어.
갔다 갔다. 드디어 갔다.
현재의 돌 빨리 뺏어야지 그럼.
둘 다 변신이 멋있다.
어. 주먹 한 방이면 끝났어.
영롱세.
얼른 타래. 빨리 타. 빨리. 아, 그러니까 빨리 타. 아, 정말. 빨리 타. 타서 현자의 돌 꺼냈어? 꺼냈네.
꺼냈다.
안에 담겼어? 반지에?
違う。これは俺の最後の希望だ。誰も知らないどっか遠いところにこのまま静かに眠りたいっていうのが暦の希望だから。行くか。
좀 소름 돋는데?
결말이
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달달하면 최고치 찍은 전 세 번째가 최고치죠.
세 번째.
여기에?
저도 무조건 세 번째.
세 번째가 무난하다.
아까 뭐 네 번째 보고 뭐 한다더니 저는 그래요.
아, 네 번째도 약간 고민되긴 했는데 아 마지막에 너무 집착하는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에 그 반지 보고 얘기할 때 집착하는 걸 느껴서?
어 약간 약간 좀 무서웠다 마지막에.
그 반지 보고 집착하는 거 빼면은 네 번째 괜찮아?
어, 그 괜찮은 것 같은데?
왜? 어떤 부분에서?
아니 세 번째는 세 번째는 그냥 웃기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좀 많았고 네 번째는 어쨌든 남한테 피해를 안 주려고 서로 뭔가 사랑하는 그런 게 있었잖아.
어. 아.
아, 황지연이는요?
근데 나도 중간까지는 아, 난 세 번째다 생각했는데 계속 보다 보니 그러니까 세 번째 뭔가 억지로 계속 아닌 척하잖아 둘이.
그래.
막, 막 이러면서 아, 아닌데 아닌데 뭔가 네 번째는 뭔가 서로를 위해서 내가 희생 아, 좀 희생하기 싫, 싫긴 한데
그래.
근데 희생 단어 진짜 싫어하잖아요.
아, 희생이 싫어.
그 아빠의 편에서도 희생!
아, 희생 뭔가 네 번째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희생이라는 단어 제일 싫어.
음, 무조건 삼 번.
지연이는요? 왜 어떤 부분에서?
웃겨서.
그냥 내 스타일. 캐릭터들도 너무 내 스타일이고 전개도 내 스타일이고 개그도 내 스타일이고 결론까지 내 스타일.
어. 아. 맞아, 얘는 약간 덜덜 떨려 아, 얘 이런 거 좋아해.
아, 결론까지.
약간
인정.
나도 나도 세 번째예요. 왜냐면은 내 인생도 힘들어 죽겠는데 연애까지 희생하고 힘들고 뭐 이러면 연애는 좀 편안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재밌고 내가 연애를 이렇게 한다면 너무 피곤할 것 같아. 안 하는 이만 못한다는 생각을 해.
음.
본인이 남자 입장에서 여자 입장에서.
재밌게 뭐든.
여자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게 남자가 나밖에 몰라.
아, 그치. 근데 그 대신 내가 빌런이잖아. <laughs> 여자인 내가 빌런이잖아.
그게 좀, 어, 그게 좀 문제야.
아빠가 막 악마고 막 빌런이잖아. 어.
근데 팬들은 넷 중에 어떤 것 같아요?
삼 번이요.
어, 이 번, 이 번, 이 번. 이즈, 이즈.
아, 근데 스토리상으로 사 번도 못지 않아.
사 번일 것 같아, 사 번.
어, 왠지 이, 삼, 삼, 사.
아, 오케이 오케이. 결과는 자, 결과는 자막으로.
확실한 건 일 번 아니야. 아!